안녕하세요. 여자레오입니다. 네, 오늘은 LGBTQ, 이제 너무 핫한 LGBTQ 교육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그 영어권 나라에서는 뭐 의무적으로 하는 데도 있다고 하던데, 이제 트럼프 <laughs> 행정부가 좀 들어서고 나서부터 좀 많은 것들이 좀 여기저기 없어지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난리가 났죠. 그런데 이제 뉴스를 보면 많은 학부모들이 이 교육을 반대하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그런데 왜 학부모들이 이 LGBTQ 성정체성 교육을 반대하는지에 대해서 좀 왜 반대를 하시는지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물론 저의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굳이 이걸 미성년자 애들한테 굳이 교육을 해야 되는 이유를 잘 모르겠긴 하거든요. 여기 영상을 보시면
So it really began when she was seventh grade and she went through the sex ed curriculum at her middle school.
이제 학부모, 여기 영상에 나오시는 분은 학부모 변호사님이신데 중1 딸이 학교에서 받은 성소수자 성교육 얘기를 하고 계신데 이제 총 5시간을 받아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And unbeknownst to me, they have 5 hours of sex ed. They bring in a third party to teach it. And on the fifth day, they spend an entire hour on gender identity.
그리고
And so for an entire hour, they learned that they could be born wrong.
다섯 번째 날에는 이제 gender identity 성정체성 수업을 1시간 했다고 하고요.
The doctor could have made a mistake. There's all these different genders. You can have a male body and a female brain and vice versa.
이제 거기서는 어떤 교육을 받고 있냐면 자기가 다른 성별로 잘못 태어날 수 있다.
So all these kids came over to my house and they were all discussing their gender identities. And each one of the girls, about 5 of them, each one of them picked something other than straight white girl.
그리고 뭐 예를 들면 남자의 몸으로 태어났지만 뭐 여자의 생각으로 태어날 수 있다. 뭐 이런 대충 이런 수업을 받았다고 하는데 이제 충격 받은 것은 이제 수업이 끝나고 딸과 같은 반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를 했대요.
There was pansexual, there was lesbian, polyamorous. And I'm listening to them and my head is spinning around. Why are 11 and 12 year olds talking about being pansexual?
그래서 그리고 거기서 아이들이 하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자신들의 성 정체성을 고르고 있더랍니다. 어이가 없죠. 뭐 애들이 나는 pansexual이야, 나는 레즈비언이야, 뭐 나는 polyamory야 등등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다고 하는데 자기들끼리. 솔직히 중1이 이런 성가치관이 성숙하게 자리 잡은 나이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니 무슨 포켓몬 보는 것도 아니고 난 오늘은 polyamory 할래 이것도 아니고 네가 polyamory인지 어떻게 알아? 남자 사귀어봤어? 너무 웃기잖아요. 애기들이 벌써 이런 걸 결정을 한다는 게 너무 어이가 없었겠죠? 네. 듣는 나도 이렇게 어이가 없는데 부모라면 더 충격을 받지 않을까 싶어요. 얘네가 뭘 한다고 벌써 이런 걸 교육을 시키나. 솔직히 성적으로 이렇게 개방된 나이도 아니잖아요. 그럴 필요도 없고 11살, 12살 애들이 아이들한테 이런 교육을 시킨다? 대부분은 이제 반대하는 입장이 아닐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이런 교육 때문에 청소년, 성소수자 그리고 이제 트랜스젠더가 40배나 증가했다고 해요. 당연히 증가하겠지. 왜냐면 사춘기 때잖아요. 친구들이 하는 건 다 따라하고 싶고 뭐 그런 나이기 때문에 사춘기 때는 이제 자신이 좀 싫어지잖아요. 자신의 모든 게 좀 싫어지고 뭐 자신이 없고 이럴 때인데 만약에 이런 교육을 들으면 탈출구가 생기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 그래 난 여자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감정을 느끼지. 이런 식으로 이러면서 회피를 하는데 그런다고 막아지네요. 그게. 그리고 안타깝게도 청소년이 트랜스젠더 수술을 받게 되잖아요. 그러면 부작용이 더 많이 나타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 왜냐면 사춘기 억제제라는 걸 먹이는데 그게 호르몬에 영향을 가거든요. 호르몬 억제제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게 호르몬이 망가지면 정말 많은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리고 더 이른 나이에 시작하니까 몸이 더 빨리 망가지게 되는 거죠. 또 성인이 될 때까지, 그러니까 성인이 될 때까지는 기다리는 게 안 그래도 덜 위험한 게 있죠. 그리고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고. 왜냐면 그런 케이스가 되게 많거든요. 이제 트랜스젠더 수술을 받고, 어린 아이들이 수술을 받고 이제 나중에 후회를 하는 그런 영상들이 되게 많이 올라오거든요. 오늘은 준비를 못했지만 다음에 또 깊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그때 좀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여자 청소년이 만약에 남자가 되고 싶다. 그게 되려고 유방 절제술을 받은 청소년도 이제 2배나 늘었다고 하죠. 이 교육을 듣고. 아니, 그래, 그러니까 가슴만 떼면 이제 남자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뭐, 다른 건 어쩌고. 다른 부위도 있잖아. 그럼 그것도 만들게? 어. 그러니까 이런 교육을 자꾸 애들한테 세뇌를 시키니까 청소년기라서 좀 이제 복잡하고 심란하고 마음이 복잡한데 이게 생각만 더 복잡해지는 거죠. 나는 도대체 누굴까? 나는 판섹슈얼일까? 게이일까? 레즈일까? 이런 생각을 아직 할 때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제 아니란 말인 거죠. 불난 집에 그냥 기름을 들이붓는 거죠. 이건 그냥 애들 생각을 좀 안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성교육은 필요하지만 굳이 이렇게 깊게 막 젠더 아이덴티티 뭐 아주 많잖아요. 뭐 보니까 아주 많더만. 어른들도 모르는 거를 굳이 애들이 깊게 받아야 할까 하는 게 저의 의견입니다. 굳이 해야 하나 하는 느낌. 왜냐면 배울 것도 많잖아요. 솔직히 다른 중요한 것도 많기 때문에 굳이 이런 거에 시간 낭비를 할 필요가 있나 싶어요. 법적인 문제로도 이어지기도 하죠. 왜냐면 뭐 여자 <laughs> 스포츠에 남자 선수가 출전을 한다든지 뭐 난 여자야 뿌잉 이러면 <laughs> 끝나는 거잖아. 이제 리아 톰슨이라고 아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사진을 보시면 이제 남자 선수가 여자 수영 종목에 출전을 하셔가지고 금메달을 <laughs> 싹쓸이한 사건이 있었거든요. 머리만 기르면 <laughs> 여자냐? <laughs> 떡대 보세요. 덩치 봐. 이 사람이랑 어떻게 붙어요? 어떻게 이겨? 그리고 이제 다른 사건은 또 남학생이 여자 탈의실이나 샤워실에 들어간 이제 사건이 있었는데, 이제 아무 말도 못하게 컴플레인을 하면 너 성소수자 혐오해? 이러면서 나만 나쁜 사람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성전환한 선수들은 여성 스포츠에 출전하는 걸 막았죠. 그거는 정말 아주 잘한 일 같아요. 아주 속이 시원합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면 절대 반대로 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가 됐다고 칩시다. 남자가 되는 뭐 수술을 했다고 쳐요. 유방 절제술 받고. 근데 그런 애들은 절대 남자 스포츠에 들어가지 않아요. 출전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왜냐? 아니, 지니까. 지가 발릴 걸 아니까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본인도 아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는. 아무리 우겨도 성별이 달라요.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심지어 학교뿐만이 아니라 이제 넷플릭스나 디즈니에서도 이제 성소수자 LGBTQ 콘텐츠가 무수히 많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아이들을 위한 LGBTQ 카툰, 뭐 만화 이런 것도 많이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아무 생각 없이 보다가 이제 빠져들기 쉽겠죠. 만화니까. 애들 만화니까. 이게 넷플릭스에서 방영되고 있는 만화인데 잠시만 틀어드리도록 할게요. 네.
소가 이제 자기는 non-binary라고 우기기 시작하네요. 이제 난 non-binary야. 얼씨구. They them도 나옵니다. They them 왜 안 나오나 했어. She와 he가 아니면 they them이라고. 이해가 안 가네. 댓글 중에 LGBT BBQ겠지라는 댓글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저는 아직까지 they them이 왜 성정체성 카테고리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그들이란 뜻 아니에요? 근데 왜 나는 they them이야 이러지? 너는 하나잖아. 한 명밖에 없잖아. 그럼 they them이 아닌 거 아니야? 뭐 아무튼 복잡합니다. 그냥. 그리고 non-binary는 또 무슨 뜻이지? <laughs> Non-binary는 그래서 찾아봤어요. 뭔지 모르겠어서. 여성도 남성도 아닌 성별로 이분법적인 성별에 속하지 아니하고 트랜스젠더나 젠더퀴어에 속하는 사람이라고 하네요. 아니, 그러면 잠깐만, 여자가 내가 만약 여자야. 근데 남자가 되고 싶어. 그러면 non-binary인가? 트랜스젠더 그 뭐야 남성이라고 하지 않아요? 아, 모르겠다. 모르겠어요. 어른인 나도 이렇게 모르겠는데 애들이 이런 걸 들으면 더 복잡해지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까지 만화에서까지 애들을 세뇌를 해야 하나 <laughs> 싶기도 하고 정말 그렇게까지 필요가 있나. 성소수자 교육 당연히 할 수 있죠. 근데 적당한 선에서 해야지. 물론 차별은 당연히 나쁘고 하면 안 되는 거지만 이렇게까지 애들한테 딥하게 들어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 그리고 너무 이런 나이에 이거 배워서 어디다 쓰려고. 쓸모가 없어요, 솔직히. 아직은. 아직은. 애들이니까. 그래서 배워야 되는 더 중요한 과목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게 너무 무겁게 막 젠더 스터디를 막 시킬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오죽했으면 이제 대통령이 이런 말을 합니까? 미국에는 여성과 남성밖에 없다. 오죽했으면 그런 말을 했을까? 이게 저의 생각인데. 아, 그래서 이제 미국이나 이제 다른 영어권 국가에서 이제 홈스쿨링이 늘지 않았나 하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왜냐면 이제 유치원생 애들한테 막 드래퀸이 막 뭐야 동화책 읽어주고 이러는 영상도 있었거든요. 준비를 하진 못했지만 너무 애들을 일찍 이런 거에 또 눈을 뜨게 해주는 것 같아서 부모들이 힘들겠다 생각이 드네요. 애들이 학교에서 돌아오면 엄마나 쌍수 시켜줘가 아니고 엄마야 다 유방 절제술 시켜줘 이러면 얼마나 무서워요. 사실 나 남자야 엄마 이러고 쌍수가 낫지. 나 non-binary야 수술 시켜줘 이러면 탈모 올 듯. 제가 부모여도, 제가 부모는 아니지만 내가 부모였으면 굉장히 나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것 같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한국은 이런 문제가 없어서 참 다행이에요. 아무튼 이런 교육이 좀 의무가 안 됐으면 좋겠고 그렇네요. 이렇게까지 심각한 수준인 줄 몰랐는데 조사해보니까 좀 심각하더라고요. 아무튼 어쨌든 얘기가 길어졌습니다. 오늘은 영어권 국가에서 왜 그 행해지는 성소수자 LGBTQ 교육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리고 아이들한테 제발 필요한 것만 좀 교육을 시켰으면 좋겠네요. 필요한 것만. 그리고 아이들은 좀 아이답게 살게 하는 것도 이제 어른들의 책임이 아닐까 하는 게 저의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은 제발 아이들답게 좀 포켓몬 배지나 모으면서 좀 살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리고 이번 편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제가 다뤘으면 하는 다른 외국 주제나 이슈 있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적게 일하고 돈 많이 버세요. 안녕.